자, 이렇게 보면은 쿠션이 이렇게 네모나게 있잖아요. 그럼 이 정면이 앞을 바라보는 게 좋아요. 안녕하세요, 채아라 프로입니다. 많은 여성 골퍼들의 가장 큰 고민거리가 비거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아무리 세게 치려고 해봐도, 아무리 스피드를 늘리려고 해봐도 잘 안 되시죠? 여성 골퍼분들은 남성 골퍼들에 비해서 힘이 약하기 때문에 회전만 잘 이용해도 비거리는 물론이고 스피드까지 늘릴 수 있는 연습 방법이 있는데요. 제가 오늘 여성 골퍼들의 가장 큰 고민인 거리를 확실히 늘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연습 방법은 바로 쿠션을 이용한 하체 회전 연습 방법입니다. 제가 오늘 이 쿠션을 가지고 하는 연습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. 자, 이, 연, 이 쿠션만 있으면 어디서든 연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집에서든 혹은 스크린 골프장 가서 이 쿠션이 있으면 한 번씩은 가지고 몸을 풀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보면은 쿠션이 이렇게 네모나게 있잖아요. 그럼 이 정면이 앞을 바라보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이 양 다리 사이에 이 쿠션이 정면을 보게끔 이렇게 끼워서 어드레스를 하시면 됩니다. 그럼 제가 이렇게 끼워서 연습을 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. 약간 다리가 이렇게 모여지는 것 때문에 약간 찌그러져서 보일 수 있는데 어쨌든 여기 쿠션이 앞이 정면을 보고 있기 때문에 이것만 잘 체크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 쿠션이 되도록이면은 정면에서 내가 보내고자 하는 목표 방향까지 돌아갈 수 있도록 스윙을 연습하는 연습 방법인데요. 자, 백스윙이 올라간 상태에서 임팩이 들어가려고 할 때 이 쿠션이 내가 보내고자 하는 목표 방향 쪽으로 바로 이렇게 틀어서 임팩을 하는 연습 방법인데요. 만약에 제 자신이 회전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아마 임팩을 하고 나서 쿠션의 방향이 아마 여기 앞을 보고 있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분명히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연습을 할 때 이 정면 쿠션 방향이 앞을 보고 있는지 아니면 사선을 보고 있는지 아니면 내가 보내고자 하는 목표 방향을 보고 있는지 꼭 체크를 하는 그런 연습 방법이에요. 그럼 이렇게 쿠션을 끼고 연습을 하다 보면은 확실히 골반이 잘 틀어지는, 잘 회전하는 느낌을 느낄 수도 있는데요. 그래서 제가 전체적으로 샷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백스윙 올라가죠. 그 임팩 들어가려고 할 때 하체를 빠르게 왼쪽에 돌려주는 거예요. 골반 자체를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백스윙 갔다가 하체 이렇게 돌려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면은 확실히 골반이 확 돌아가는 게 보이죠? 그리고 쿠션이 확실히 내가 보내고자 하는 목표 방향 쪽으로 가는 게 보일 거예요. 제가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. 백스윙 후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 허리서부터 이 골반까지 꼬여지는 힘이 엄청나게 강하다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그 만약에 내가 회전을 했을 때 허리가 조금 꼬이는 느낌이 든다, 조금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은 잘 쓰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최대한 이 쿠션을 많이 체크하면서 쿠션이 정면에서 왼쪽으로 돌아갈 수 있게, 그러면은 하체 회전이 완전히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돌아갈 수 있는 느낌을 체크할 수 있을 거예요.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많은 여성 골퍼분들 중에서 하체 회전이 아무리 해도 느낌이 없는 분들은 꼭 이 연습 방법을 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꼭 연습을 하실 때 이 쿠션을 어디를 보고 있는지 꼭 체크를 하시는 게 제일 큰 연습 방법의 핵심입니다. 제가 오늘 여성 골퍼들을 위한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요. 자, 제 영상을 보고 있는 여성 골퍼분들의 비거리가 드라이버든 아이언이든 많이 많이 늘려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안녕! 자, 백스윙 올라가죠. 그 임팩트 들어가려고 할 때 하체를 빠르게 왼쪽에 돌려주는 거예요. 골반 자체를.